그럼 남들은 헉, 어머 어떻게 알아? 너무 똑똑하다 막 이러잖아. 야 가! 야 우찬아 저리 가. 엄마 진짜 힘들다 야. 근데 그것조차 남, 남한테 주고 싶어요. 아, 우리 남편이 며칠 전에 친구들이랑 캠핑을 간 거예요. 남편이 캠핑 가는 건 찬성. 친구들이랑 노는 시간이 좀 절대적으로 부족하니까 놀았으면 좋겠다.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. 부부끼리 하는 얘기가 따로 있고 친구들끼리 하는 얘기가 따로 있잖아요. 갔다 와가지고 내 소중함을 깨달았더라고. 이제 캠핑은 내가 좋아서 다니기 시작한 거라 내가 준비를 거의 다 하거든요. 물론 남편이 도와주는 거야. 남편 친구들 가서 뭘, 뭘 먹나 한번 내가 물어봤어. 그랬더니 생각이 아예 없었던 거더라고. 그래서 내가 사실은 미리 다 주문을 해놨어요. 그걸 또 챙겨줬어. 근데 갔잖아. 연락이 안 돼. 보니까 돌밥 돌밥을 하고 있더라고. 돌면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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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거든요. <laughs> 친구들은 근데 또 도와줄 수가 없는 게 캠핑 장비가 여러분들 만지기가 어려워. 그래서 돌밥 돌밥 하다가 자기가 돌아버리는 줄 알았다는 거야. 너가 왜 이렇게 화를 자주 내는지 자기가 알았다는 거야. 우리 남편이 이제 갔다 와가지고 갑자기 바뀐 거야, 사람이. 좀 뭔가 사람이 괜찮아졌나 했는데 어, 일요일 하루 그 몇 시간 괜찮아지셨고, 그래도 이제 안 것만으로도 굉장한 의미가 있었다. 우리 또 다른 친구는 남편이 지 빨래 지가 하지도 않으면서 자기 옷이 줄어드니까 자연 건조를. 우리 남편은 극강의 효율에 있는 사람이어서 쿠팡에서 빨래바구니 같은 거 큰 거 그러면 거기다가 자기 옷만 넣어. 그래서 세탁특공대 같은 어플이 있어요.
어.
그걸 불러 자기가.
본인이 알아.
자기 것만. 아, 약간 좀 얄밉긴 한데 근데 그걸 나한테 시키진 않으니까. 요새 어플도 많고 생각보다 저렴해요. 광고는 아니고 저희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우리 남편의 소원이 저 로봇 청소기를 갖는 거였는데 제가 어디 채널에 나가가지고 저 받아온 거잖아요. 남편이 너무 좋아했어. 아침에 아홉 시마다 저게 돌아가거든요. 너무 편한 거예요. 그 자동화 시스템이. 그리고 우리는 뭐 공과금이나 이런 거 남편이 관리하는데 남편이 전부 다 자동이체에 걸어놔가지고 들어오면 숨 한 번 쉬고 나가요. 아 근데 우리 남편이 이렇게 극강의 효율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수건은 안 갖다 놓는 걸로 되게 유명했는데 요새는 갖다 놔. 남편이 이제 자기 업무하다가 컵을 이렇게 쌓아놓고 간다? 그럼 이거 캡처해서 사진 찍어가지고 카톡 보내요. 이걸 치울 사람을 고르시오. 일 번 윤소희, 이 번 육아 중인 윤소희, 삼 번 장모. <laughs> 카톡이 와. 죄송합니다. 약간 그런 식으로 몇 번 이렇게 했더니 약간 고쳤어요. <laughs> 나 이런 얘기도 들었어. 와이프가 모든 뚜껑을 다 열고 다닌대. 지 화장품 뚜껑도 다 열고 다니고 집에 있는 모든 걸 이렇게 정리를 못하는 거야. 뚜껑을 열으면 여러분 닫아야 돼요. 알죠? 그래서 내가 집에서 하도 이거를 잔소리를 했더니 우리 우찬이는 안 그래. 아 저렇게 살면 엄마한테 한 소리를 듣는구나. 우린 수건통이 따로 있거든요. 냄새 나니까 수건은 거기 딱 이렇게 말려 걸어놔. 그럼 지 아빠가 이렇게 막 뭉쳐가지고 놓잖아. 그럼 가가지고 펼쳐놔.
어머.
왜냐면 그걸 내가 또 보면은 여보! 막 또 이러니까 어, 착하죠. 아빠 혼날까봐. 엄마가 또 얼마나 난리를 떨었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남편이 얼마나 그랬으면을 생각해 주세요. 네.
우리 집은 수건이 두 종류가 있어요. 우리 온 가족 같이 쓰는 수건이 있고 하나는 머리 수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그 남편이 머리에 땀이 많아요. 베개를 이제 상하게 되니까 수건을 깔고 자, 남편이. 그거는 내가 같이 빨지 않아. 어떤 거랑도. 남편이 다른 건 다 치우는데 머리 수건은 그냥 두고 가. 왜냐면 이제 그 베개에 있으니까 자기도 까먹고 거기다 두고 갈 때가 있거든요. 이제 교육이 되는 게 하루 정도 지나서 밤에 와가지고 이걸 치우잖아요. 냄새가 엄청 나. 자기가 못 견뎌해. 그래서 그걸 또 치우더라고, 열심히. 웃긴 얘기 해줄게요. 우찬이는 숲체험이라는 걸 다니는데 엄마들이 애들을 위해 만든 날이에요, 그날이. 그래서 그 친구들 열두 명 다 같이 만나는 날이거든요. 그걸 지금 삼 년째 하는 거야. 엄마들이 이제 우찬이를 다섯 살 때부터 봤으니까 이제 일곱 살 됐고 되게 많이 컸고, 우리 우찬이가 원래 시월생이라 그 애들 중에 제일 생일이 느리거든요. 근데 얘가 되게 많이 커서 엄마들이 어머 우찬이 진짜 많이 컸다, 완전 오빠 같대 막 이랬는데, 내가 또 이제 약간 뿌듯한 거야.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다 했더니 뭐 우찬이가 막 이렇게 돌면서, 그날이 토요일이에요 여러분. 막 돌면서 엄마 어제 월요일이었지? 어제 화요일이었어? 월요일이었어? 막 이러는 거야. 우찬아 저리 가. <laughs> 엄마 왜 이렇게 어두워지는 거야 갑자기? 막 이래. 사람들 다 있는데도 막, 아 여름이 끝나서 그렇구나, 해가 짧아졌구나 막 이래. 그럼 남들은 어머 어떻게 알아, 너무 똑똑하다 막 이러잖아. 사월이구나. <laughs> 야 가. 야 우찬아 저리 가. 엄마 진짜 힘들다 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아들을 키우는 엄마입니다. 집 근처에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단골 분식집이 있는데요. 제가 없어도 아이가 편하게 사 먹을 수 있도록 적립금을 충전해주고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아이가 자기만 사 먹는 게 아니라 친구들 먹을 것까지 같이 사주느라 적립금을 금방 써버린다는 거예요. 심할 때는 일주일 만에 삼만 원을 쓰기도 해요. 친구들에게 베푸는 마음은 참 예쁘고 기특하지만 막상 돈 문제로 이어지다 보니 마냥 그러라고 할 수가 없어 속상합니다. 아이에게 친구들 사주지 말고 너만 먹어! 라고 하면 아이를 이기적으로 키우는 것 같아요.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? 맞아요. 처음으로 해결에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고민이네요. 저도 똑같이 고민이 돼서 선배 엄마시니까 저를 가르쳐 주셔야죠. 네? 저 되게 쉐어하는 거 좋아하거든요, 제가. 그러니까 나눔병에 걸려 있어, 제가. 내가 뭔가를 썼어. 좋으면 나눠주고 싶어. 우리 여기 피디님들도 나한테 친정엄마 같다고 하는데 막 사람들이랑 깔깔거리고 막 웃잖아. 우찬이가 그걸 또 보고 배워서 자기도 나누고 싶어해요. 이 엄마와 같은 고민이야, 내가. 너무 나눠줘. 너무 나눠줘서 지게 없어. 지가 이거 원해가지고 땡깡을 부려가지고 뭐 장난감 소원 빌어가지고 사줬어. 근데 그것조차 남, 남한테 주고 싶어해. 그건 이제 관리를 했, 했죠. 너가 이거를 소중하게 생각을 안 하면 엄마 아빠도 역시 속상하다. 진짜 또 문제는 이제 친구들 앞에서 그걸 나한테 허락을 맡아.
아.
애들은 또 갖고 싶어 하잖아. 그럼 또 이제 그 다, 다행히 옆에 있는 엄마들이 어 그거는 아니야 아니야 막 이렇게 또 말려주는데, 그런 사람 없으면 난 이제 큰일 나는 거지. 이제 애들 눈 그 초롱초롱 아줌마 저 주세요 얘도 된다잖아요 막 이러고 우찬이가 엄마 갖고 싶다잖아 막 이러면 나는 이제 막 큰일 나는 거야. 이 순수한 아이들 사이에서 어떡하지? 뭐 그걸 안 주고 싶다 이게 아니라 이거는 우찬이가 고쳐야 되는 거죠. 아 근데 이게 이 간식 있잖아. 엄마들 사이에서 간헐적으로 화두예요. 제 생각에는 이렇게 지금 충전을 해줬잖아. 조절을 못할 것 같으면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줄 것 같아요. 일주일에 뭐 만 원씩이라고 해가지고 충전을 했어. 친구를 사줬잖아. 못 먹는 걸 가르쳐야지. 괜찮은 방법 아니야? 사주고 싶은 마음 칭찬, 인정. 근데 그것도 때를 봐가면서 해야 된다는 걸 알려줘야지. 우리 우찬이도 며칠 전에 뭐라 그랬냐면, 엄마 나는 머리에 쉐어하는 생각밖에 안 들어. 친구들은 왜 나한테 안 줘? 그래서 저는 또 그렇게 얘기했죠. 너 같은 사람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. 정신 똑바로 차려라. 쉐어하는 거 좋아하는 건 너 좋아서 하는 거야, 우찬아. 남한테 바라면서 하는 게 아니라고. 막 이렇게 했더니 얘가 막 또 막 그랬는데, 우찬이는 진짜 유일하게 이 아이를 칭찬하고 싶은 게 딱 하나를 꼽자면 딱 그 쉐어하는 마음이에요. 진짜 웃긴 거 알려줄게. 줄넘기가 끝나면, 얘 줄넘기 학원 다녀. 줄넘기가 끝나면 선생님이 잘했다고 하루 이렇게 스티커를 줘요. 두 개. 그럼 하나만 가져. 자기 하나면 충분하니까. 그럼 그 하나를 선생님을 줘. 중요한 건 선생님은 스티커가 필요 있다 없다? 없으세요.
그래, 우리도 자석 받았잖아.
그래, 맞아.
어, 그때 내가 가르쳤던 게 네가 네 손으로 만든 것만 줄 수 있다, 남에게.
아, 그래서.
막 라부부 저딴 거 막 갖고 싶다 그랬는데 너 라부부 갖고 싶어? 쉐어해줄게 막 이러니까 그거 안 된다 그랬더니 너가 네 몫을 해낸 걸 가질 수 있다 이랬더니 그거 그린 거 준 거, 만든 거, 자기가 만든 거. 그러니까 어떻게 학습시켰냐 물어보면은 너만 입이니? <laughs> 애한테 부탁하면 안 돼요. 이거 하나만 엄마한테 엄마 줄래? 이러면 부탁해서 준 거지. 애가 약간 선뜻 내어준 게 아니잖아. 먼저 이렇게 막 주기 시작하고 하다 보면 자기가 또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 많은 사람들이 되게 감동을 받고 되게 좋아하니까 이게 긍정은 학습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긍정의 학습. 애한테 이게, 이게 뭔가 정도를 가르치는 건 정말 어렵지만 안 가르치는 것보다는 가르치는 게 백 번 기특하다. 우리 요 이제 매주 삼만 원을 쓰는 우리 우리 유니콘의 아들에게 전합니다. 엄마 돈 아까운 줄 알아라. 어? <laughs> 아, 외동특 알려줄게. 외동특. 어른들이랑 말을 해. 며칠 전에 놀이터에 갔어. 신나게 놀더라 처음에는. 그러더니 이제 조용해. 봤더니 다른 아줌마들이랑 앉아서 얘 수다를 떨고 있더라고. 아무하고나 말을 되게 잘하거든요. 한참 떠들었대. 그랬더니 그 아줌마 얼굴 딱 보더니 자기가 아는 아줌마가 아니었던 거야. 그랬더니 아줌마 누구세요? 이랬다는 거야. <laughs> 우리 엄마도 우찬이가 특이한 걸 알아요. 네 아들은 진짜 막 이러다가도 유일하게 잘 키웠다고 하는 게 그 쉐어하는 거.
아.
이거 딱 하나만 애를 잘 키웠다라고 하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소희님 어릴 때도 친구들한테 뭐 나눔 같은 거 많이 했었어요?
맞아요. 엄청 많이 했어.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코스트코를 다녔어요. <laughs> 친구들이 우리 집에 오면 되게 좋아했어. 완전 편의점이라고.
유니콘 이모 삼촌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꺼줘요. 오늘도 화이팅!